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오늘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우리 태은의 성도들 가운데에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그동안에 못 오셨던 성도님들이 교회에 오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도 온라인으로 25분, 25가정에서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이제 추운 겨울은 가고 완연한 봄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아직 조금 더 추운 날이 남아있긴 해도 겨울의 기세는 이미 꺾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코로나라고 하는 어두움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우리는 마음 놓고 편하게 숨도 쉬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연합해서 코로나 종식과 나라 민족을 위한 금식기도회를 계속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치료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돌이켜보면 지난해 3월부터 교회에서 우리가 마음 놓고 모여서 예배하지 못했습니다. 각각 자기의 가정에서 유튜브로 예배 드린 지도 1년이 훨씬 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법궤가 머물러 있었던 오벳 에돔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비록 코로나 팬데믹 시대이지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더욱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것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세상 속에서 교회들은 굉장히 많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최근 며칠 전에 보도된 바에 의하면 지금 현재 교회 다니는 청년들 가운데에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 절반이 10년 뒤에는 교회 다니지 않을 것이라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놀라운 결과가 아닙니다. 이미 예측되었던 현상이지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집단 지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한 그룹에서 우리 다 예수 믿기로 합시다, 교회 다니기로 합시다, 믿음을 갖도록 합시다 한다고 해서 다 같이 믿음을 갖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개개인이 각자 체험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대부분의 교회들은 그냥 주입식 신앙 교육을 해왔습니다. 부모가 교회 다니면 자녀들도 교회 다니고 부모의 믿음을 당연히 이어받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떤 자녀가 일탈을 해요. 신앙적인 일탈을 하면 야, 저 부모는 믿음이 좋은데 왜 쟤는 저러지? 이렇게 판단을 했잖아요. 그러나 부모가 믿음이 좋다고 자녀가 믿음이 당연히 좋은 건 아닙니다. 그들도 개개인적으로 주님을 만나는 그런 체험의 시간이 필요했던 거죠.
지금까지 돌아보면 우리 한국교회 안에는 개인적인 체험이 부족했고 각자 믿음을 내면화하는 과정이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그동안에 믿음이 약해도 그나마 함께 모인 사람들이 믿음이 좋으면 아우 같이 갔습니다. 내가 믿음이 좀 약해도 다른 사람들과 함께 속회하면서 서로 예배드리면서 교제하면서 아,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거구나, 영향을 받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른 사람들 만날 기회가 없어요. 거의 없고 예배도 온라인으로 스스로 접속해서 드려야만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제는 믿음은 스스로가 자기가 스스로 지켜나가야만 하는 상황에 처해 있다는 거죠. 내면적으로 깊은 신앙적인 체험이 없는 사람들이 이 비대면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나마 가지고 있었던 약한 믿음조차 지킬 수 없는 것이 오늘날의 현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집단지성이 아니라 개인의 영적인 생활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 함께 금식하고 연합해서 기도하자는 것도, 우리가 함께 신약성경을 통독하자고 하는 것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하는 거죠. 여러분, 많은 성도님들이 참여하고 계시는데 아직 참여하지 못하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새벽에 같은 시간에 한 마음으로 성경 통독에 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믿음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갖고 살겠다고 결단하는 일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을 살겠다고 하나님 앞에 언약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이건 철저하게 언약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언약 백성이에요. 커버넌트 피플이란. 오늘 본 말씀에서 언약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몇 가지 중요한 약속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복을 내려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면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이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에게 이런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철따라 비를 내려주고 땅과 밭은 산물과 열매를 맺게 될 것이며 너희는 음식을 배부르게 먹고 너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안전하게 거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요와 안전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나의 가정을 주님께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삶의 모든 영역을 주님께 맡깁니다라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은 언약의 주된 내용은 우리가 하나님의 규례와 명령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평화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코로나 시대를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로 인해서 그동안 우리가 사람들 사이에 쌓아놨던 관계가 무너져 버리고 평화의 모든 관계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요, 목사라고 하면 중환자실에도 그냥 들어갈 수 있었어요. 교인이 입원하고 있는데 기도해 드리기 원합니다 그러면은 그냥 아, 목사님이세요? 들어오세요 그랬는데 요즘에는 어린 반푼도 없는 일입니다. 요즘에는요, 코로나 검사 받지 않으면 못 들어갑니다. 간병인들도 코로나 검사를 받고 하루 지난 다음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지금 병원에 입원하고 또 수술하고 계시는데 그냥 가지 못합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전화로 기도해 드릴 수밖에 없어요. 감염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이 우리의 일상도 파괴하고 우리의 마음의 평화도 빼앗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이다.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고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다. 저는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너희 땅에서 코로나가 사라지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믿습니다. 너희의 원수들 쫓아낼 것이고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지게 될 것이고 너희 다섯이 100명을 쫓을 것이며 100명이 10,000명을 쫓아낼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곳에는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곳에는 진정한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또 요한복음 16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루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다스리시는 곳에는 참된 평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직접 돌보시고 또 여러분들의 삶 속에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중에서 하나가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돌보시고 그래서 번성하고 창대하게 하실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복은요, 일시적인 복이 아니에요. 한 번에 확 그냥 복이 임하고 그 뒤에는 그 복이 지속되지 않는 것은 진짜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요, 지속 가능한 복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 언약을 파기하지 않는 이상 우리의 영원히 임하는 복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9절 이하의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다. 우리가 먹을 것이 묵은 곡식이라도 남아있다는 건 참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묵은 곡식을 다 먹기도 전에 햇곡식이 엄청나게 들어와서 그거 치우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이 얼마나 크게 임하고 얼마나 지속적으로 임하는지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대로 이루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셉의 때에 애굽 땅에 7년의 풍년이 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풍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7년 동안 흉년이 계속됐는데 이전의 풍년은 기억되지도 못할 정도로 끔찍한 흉년이 계속됐습니다. 만약에 믿음의 사람 요셉이 없었다면 이집트도 망하고 고대 근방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이 굶어 죽었을 거예요. 이런 복은 진짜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통치의 영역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복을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돌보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하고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오래 묵은 양식을 치우고 새 양식을 먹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 여러분의 삶 속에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중 가장 중요한 말씀은 아마도 11절 이하에 있는 말씀일 거예요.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막을 우리 안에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우리는 지금 비대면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옵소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옵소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 안에 나의 성막을 세우겠다고 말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셔서, 함께 계셔서 모든 슬퍼하는 자들 위로하시고 그 눈에서 흘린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 하나, 임마누엘 이 사실이 우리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성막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날마다 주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희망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막이 그냥 저절로 우리 안에 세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성막이 우리 안에 세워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내 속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가면 절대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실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복과 은혜를 약속하셨는데 그렇게 되려면 한 가지 중요한 점을 우리가 이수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관계에서 언약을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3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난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내가 너에게 이런 복을 내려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 삶이 지옥 같고 고통과 슬픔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과 삶을 다스리시도록 그분께 우리의 통치권을 내어드리면 나의 삶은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참된 평화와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릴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 임하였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우리 안에서 성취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가 원하고 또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살아가죠. 더럽고 추하고 악한 일들이 세상에 너무나도 많지만 우리 인생은 어디로 갈지 갈피를 잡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욕심에 이끌려서 살아가기도 하고 유혹에 흔들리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깊은 죄악의 나락에 빠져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는 결코 평안이 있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도 별로 다르지 않았습니다. 동물적인 감각만 발달해서 쾌락에 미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누가복음 11장 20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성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막이 우리 안에 세워지기 원한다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온전히 주님만 섬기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성전이, 성막이 우리 안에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가셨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어보셨습니다. 제자들의 대답을 들으시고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의 질문, 대답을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그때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칭찬하시고 두 가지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하나는 천국의 열쇠입니다. 천국의 열쇠는 기도의 능력이에요. 땅에서 기도하면 묶인 것도 하늘에서 풀릴 것이고, 또 땅에서 기도할 때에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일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또 하나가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약속입니다. 예수께서는 베드로의 고백 위에 내가 나의 교회를 세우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희 안에 나의 성막을 세우겠다는 약속과 같은 약속이에요. 임마누엘 하시겠다는 뜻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긴 여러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성막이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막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복 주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사순절 첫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도 더욱더 개인의 영적인 생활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삶에 계시고 하나님의 성막이 우리 안에 계셔서 그래서 묵은 양식이 새 양식 때문에 치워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평화를 주시며 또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막이 세워져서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태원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